프란치스코 교황 방한 일 주년을 앞두고 교황이 맛본 오찬 메뉴가 교황정식이란 이름으로 일반인에 선보입니다. 서산시는 지난해 팔월 서산시 해미순교성지에서 교황께 제공된 오찬 메뉴를 일반인도 맛볼 수 있도록 교황정식이란 브랜드를 출시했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최근 서산 육종 마늘 음식 전문 브랜드 취급점인 마늘 각시 세림점염 교황정식 레시피 전수를 마치고 본격적인 홍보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또 오는 십오 일 서산시 해미읍성 일원에서 예정된 교황 방문 일 주년 기념행사 때 일반인이 쉽게 즐길 수 있도록 컵밥과 도시락 형태의 교황정식 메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교황정식은 교황이 드셨던 오찬 메뉴에 사용된 식재료와 계절적 측면을 고려해 사계절 관광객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대중화한 게 특징입니다. 주 메뉴의 차림 목록은 서산 낙지어죽, 바냐카우다 샐러드, 서산 우리 한우 채끝 등심구이, 우럭알탕, 뜸부기 쌀밥, 백김치, 계절나물 등입니다. 서산 우리 한우 채끝 등심구이는 가격 경쟁력과 소비자 선택의 폭을 높이기 위해 사계절 다양한 메뉴로 취급업소에서 일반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시 관계자는 지난해 교황께 제공된 오찬 메뉴 그대로 일반인도 드실 수 있도록 브랜드 개발을 마쳤다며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채널을 통해 홍보에 힘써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